딸꾹질 애기씨, 딸꾹질에서 모자 썼어요? <gasps> 이제 모자가 딱 맞네. 이제는 모자가 엄청 컸는데 우리 애기 언제 이렇게 컸지? 응? <gasps> 육십구 일 되니까 이렇게 컸구나. 딸꾹질 애기, 딸꾹질 애기. 어, 딸꾹질해서 기분이 안 좋아요? 응? 기분이가 안 좋아요? 기분 좋아요? 기분 좋아요. 응? 태린이, 기분 좀 좋아요? 오, 오, 발장구, 발장구. 자, 발장구 쳐봐. 응? 다 이렇게 가져갔어. 발장구, 발장구. 발장구, 발장구. 발장구, 발장구. 발장구, 발장구. 발장구 안 칠 거야? 응? 뭐 얼굴 찍어주면 좋겠어? 어머, 엄마 여기 오니까는 발장구로 또 치네. 응? 태린아, 태린아, 태린아. <laughs> 아, 행복해라. 아, 행복해라, 우리 딸. 응? 뭐가 그렇게 기분이 좋을까? 딸꾹질해도 괜찮아? 모자 써서 이제 좀 있으면 딸꾹질 멈출 거야. 태린아, 부드러운 피부 태린아. 우리 태린이 얼른 많이 먹고 쑥쑥 커서 엄마랑 놀러 다니자. 응? 언제 이렇게 머리가 컸어? 모자가 딱 맞아. 이제 태린이 거네. 그치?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요. 만세!